석막리꽃농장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 정말 화창한 날씨입니다. 날씨와 더불어 꽃들도 너무 이쁘게 꽃이 폈어요. 지금 꽃들이 정말 꽃잔치를 해주고 있네요. 제가 지금 조배를 하려고 계속 지금 꽃들을 수정하고 있는데 정말 이쁜 꽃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오늘 어, 겨울 삽목이 관리법에 대해서 특히 이제 무름, 지금 이제 무름이라기보다는 잿빛곰팡이라고 할, 하는 게 나을 거예요. 겨울에는 일조 부족하고 또 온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잿빛곰팡이, 또 환기불량, 추우니까 환기를 잘 못하다 보면은 환기불량으로 인해 가지고 겨울 삽목이가 잿빛곰팡이에 대해서 물러서 곰팡이가 펴서 죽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꽃들 정말 이쁩니다. 제라늄을 키우는 것은 아마 겨울에 이런 매력 때문에 제라늄을 키우는 것 같습니다. 석막리꽃농장입니다. 오늘은 겨울 제라늄 삽목이 잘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지금 보이는 제라늄은 제가 만든 에스엠 플라밍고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꽃도 크고 굉장히 이뻐요. 제라늄 겨울 삽목이 어떤, 어떻게 해야 되나 보겠습니다. 제라늄을 겨울에 삽목했을 때 가장 큰 문제 되는 거는 요겁니다. 요거 곰팡이. 요게 이제 잿빛 곰팡이라고 하는 거예요. 잿빛 곰팡이. 그러니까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환기가 잘 안 되고, 어, 통풍 또 일조량도 부족하다 보니까 삽목이가 잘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여기도 보면은 여기 지금 잿빛 곰팡이에요. 여기 지금 잿빛 곰팡이 하얗게 곰팡이가 피고 있죠. 음, 요런 거는 기양 케어하기는 어, 쉽지 않고요. 어, 약을 쳐야 되는데 어떠한 약을 쳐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농약방에 가면은 예, 잿빛 곰팡이 전용약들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보면 뭐 제라늄에 등록된 건 아니고요. 일반 다른 곳에 등록돼서도 어, 상관없어요. 특히 이제 딸기에 등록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잿빛 곰팡이. 그래서 사피엔스 플루디오 플루디옥소닐 액상인데, 요게 이제 약 성분이 중요한데, 요게 이제 위에 이제 유닉스라고 제품명이 있고 품목명이 있어요. 사이프로티닐. 그러니까 음, 최소한 약을 칠 때는 한 가지만 가지고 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이상 약재를 갖고 있으셔야 돼요. 성분이 틀린 거. 그 애들은 이제 번갈아 가면서 치면 되는데, 예, 약을 치면은 이 곰팡이가 싹 없어져요. 네, 그거 한번 약을 오늘 치고 며칠 있다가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약 치고 나면 곰팡이가 싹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곰팡이가 사실 피기 전에, 피기 전에 쳐야 돼요, 약을. 어? 왜냐면 이미 곰팡이가 폈다는 것은 조직이 감염된 거라 회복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약재를 살포하면은, 에, 겨울 삽목이도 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바빠가지고 뭐 원래 약을 쳤어야 되는데 못 쳐가지고, 어, 요새 계속 삽목을 좀 했기 때문에 오늘 잿빛 곰팡이 약을 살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을 타서 삽목한 데다가 뿌려주면 돼요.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여기 삽목한 밑에 부분 바짝 그러면은 예, 곰팡이병이 생겼으면 없어져요. 약을 쳤기 때문에. 근데 이미 줄기가 물른 거는 뭐 깨어나지 못하고요. 더 이상 번지지 않게 하는 거죠. 음, 요건 최근에 줄기만 꼽아 놓은 것들. 이렇게 약을 흠뻑. 음, 이게 상처 부위로 감염이 되거든요. 이게 환기가 안 되기 때문에 일조가 부족하고, 또 야간 온도가 저희가 저기 팔 도를 놓은 거기 때문에 온도가 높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잿빛 곰팡이가, 아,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을 흠뻑흠뻑 쳐주면 효과가 있겠습니다.